안녕하세요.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네, 오늘은요, 내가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돼요. 원고나 어떤 대본 없이 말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말을 잘 못하는 분들은요, 이 원고에 되게 굉장히 의지를 많이 하잖아요. 저도 이 원고를 받았어요. 얼마 뒤에 그 시나리오인데요. 이게 그거예요. 여기가 유구 자조금 관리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한식과 그 중식 그 시연을 하는 거거든요. 유구를 바탕으로 육우. 근데 여기 이제 원고가 오기는 했어요. 근데 이 원고를 보내주시긴 하지만은 이거만 연연해서 보다 보면은요, 말의 느낌이 안 들려요. 그래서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, 외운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원고가 없어도 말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요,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이 방법밖에 없어요. 무엇이냐? 숙지를 완벽하게 해야 돼. 완벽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다가도 누가 여러분의 옆구리를 쿡 찔렀을 때 이름이 뭐야? 그러면 아, 왜 신유아 이렇게 말이 나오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자다가도 내가 말하려고 하는 프레젠테이션이라던가 어떤 행사 원고가 있을 때는요, 옆구리를 쿡 찔렀을 때도 바로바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근데 어떤 일부의 사람들은 물론 옆구리 쿡 찔러도 잘 나올 수 없는 경우가 많겠죠. 예를 들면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. 근데 이거에 너무 의지하잖아요. 그러면은 써있는 거 그냥 읽어야지. 뭐 그냥 내가 하면 되겠지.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되고 이게 말을 매력 있게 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그래서 반드시 원고 없이 대본 없이 이야기를 잘 이끌어가고 싶다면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숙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원고 숙지를 해야지 암기를 해서 했습니다. 했습니다인데 내가 했습니다가 아니라 했어요로 바뀌었네? 어떻게 나 틀렸지? 그게 아니에요. 공통적인 이제 내용들을 포함을 해서 숙지만 하면 되는 거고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외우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. 아시겠죠? 오늘은 원고 없이도 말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. 안녕!